안녕하세요, 정암명리입니다. 예, 오늘은 사주첩경 삼 권에 있는 이십사 번 사주 어, 남편 익사 한번 공부해 볼까요? 계해, 계해, 을미, 예, 정축입니다. 인성이 많네요. 인성이 많고 또 축미 충도 보이고요. 을미 백호에 정축도 백호가 보입니다. 해월 겨울생이죠. 자, 먼저 을목이다. 을목은 화초죠. 예, 그래서 을목은 예, 먼저 병화를 좋아한다. 그래서 을목이 병화를 좋아하는 것은 어, 당연히 태양을 보고 광합성을 해야 되니까 염양여화, 염양여화. 그래서 아름다운 꽃을 활짝 피웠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을목은 계수가 있어야 되죠. 빗물을 먹고 살죠. 아, 그래서 사주에 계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찾아봐야 되는데 청초, 에, 조로다. 그래서 에, 풀잎에 이슬이 맺혔다, 이런 이야기죠. 귀인의 도움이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래서 을목은 이렇게 계수와 병화 이 두 글자를 진신으로 씁니다. 진신이라 그러는 것은 에, 을목의 부귀발복을 논할 수 있는 글자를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병화가 없죠. 계수는 있는데 뭐 계수도 어, 용희신으로 쓸 땐 이야기인데요. 여기 계수는 지금 지나치게 많죠. 겨울에 을목에게 물 줘가 뭐하겠어요. 그래서 계수가 지금은 계해다. 계해다. 계수가 계해 같으면 임수로 바뀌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런 사주를 이제 음변양, 음이 변해서 양이 되었다. 다시 말해서 청수, 맑은 물이 변해서 어, 탁수, 구정물이 되었다, 이런 말이죠. 임수와 같은 호수가 있는데 계수에 이렇게 청수가 내리게 되면 전부 다 어떻게 임수화 돼 버리겠죠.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전부 다 네, 임수화 돼 버렸다. 그러니까 음이 변해서 양으로 변했다. 자, 이렇게 해석해서 오히려가 이 수가 나한테는 병이 되고 또 기신이, 기신이 되고 또 더욱더 나한테는 예, 치우쳐진 글자로 작동을 하죠. 사주에 항상 여러분들은 월지 중심으로 예, 많은 것, 많은 것이 뭐다? 일단은 병이다, 병. 예, 병이다. 많은 것. 많다, 서너 개 정도? 예, 많은 것은 병이다. 이 사주에서 물이 병이다.
에, 특히 이제 을목이 해월에 태어났으니까 해월은 에, 상강 지나고 설이 내리고 나서 입동 겨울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소설, 첫눈이 옵니다. 아주 눈 안 왔는데요, 대구도. 에, 그래서 이때 이제 에, 주로 김장을 해요. 에, 소설이 되면은 에, 입동 소설에 김장을 하죠. 그래서 지금이 이제 소설 지났죠. 다음 주면은 대설로 이제 가고 대설 동지달 이렇게 가겠죠. 네, 자월로 가겠죠. 그래서 에, 지금 그 절기와 같이 쌀쌀할 때에 에, 을목이다, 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서는 일단은 우리가 항상 일 번 뭐다? 에, 조후, 에, 이 번은 에, 권형, 에, 그리고 어, 삼 번은 어떤 입법체계, 뭐 이렇게 보면 뭐 될 것 같아요. 조후는 뭐다? 음양을 맞춰야 된다. 아, 그래서 뭐 <clears throat> 온도와 습기를 맞춰라 이 말이죠. 권형이라 그러는 것도 역시 힘의 균형을 이야기해요. 힘의 에, 균형, 균형추를 맞추어라. 에, 중심을 잡아라 이 말이죠, 사주에. 그리고 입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입법도 뭐 강약을 이제 포함한 에, 사주의 에, 또 입법 체계를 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먼저 을목이 겨울에 춥고 또 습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정화로서 조후를 맞춰야 되겠죠. 을목은 을목 자체가 습목이죠. 예, 그래서 을목이 습목이기 때문에 예, 을목은 다습한 거, 습기가 예, 많은 것을, 많은 환경을 매우 싫어합니다, 을목은. 그래서 어, 을목은 항상 이 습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병화로서 이제 조후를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을목이 이렇게 음, 습기를 싫어하고 양기를 쫓는다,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회화, 에, 뭐 향양, 향양, 에, 또는 뭐 회화, 뭐 회목, 향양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향양. 그래서 에, 회목, 에, 이 초목, 꽃나무가 아, 양을 추구한다 이야기죠. 그래서 뭐 병화가 없으니까 병화 대신 정화라도 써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 사주는 오히려 이제 수다부목, 에, 물이 많아서 이 을목이 뿌리가 썩거나 또 떠내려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또 어, 회목향양, 해목향량은 다른 말로 현목향량으로 보면 차가운 나무가 태양을 추구한다, 양기를 추구한다. 그래서 먼저 조후적으로는 화를 가지고 온도 습도를 맞추고, 그리고 이 병약, 그죠? 이 권형 쪽으로는 수를 막아야 되겠죠. 그래서 토를 가지고 수를 제거하는 재파인 사주가 되겠죠. 음. 자, 그리고 어, 을목이 보자. 여기서는 충미충이 돼가 있네요. 그리고 또 병화가 돼가 정화가 있는데, 자, 그리고 이렇게 수가 이렇게 강한데요. 예, 이 수가 지금은 편인이죠. 아, 그래서 이 사주는 예, 편인격이라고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뭐 인성이 정말 강하죠. 그래서 인성 혼잡, 예, 인성 혼잡으로도 이제 격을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편인도 편인이 좋은 역할을 할 때는 괜찮은데, 또 이렇게 편인이 내 사주에 병이 될 때는 편인이 이제 가장 좋지 않은 게 뭐예요? 도식이에요. 도식. 예, 도식에 주목하라. 편인은 예, 도식이다. 그래서 편인이 인극식, 예, 식, 식상을 칠 때를 매우 좋지 않게 보죠. 그리고 이 사주는 도식이 되죠. 이렇게. 그죠? 이런 걸 뭐라 그런다? 편인, 예, 도식, 계수가 나의 식상을 수극화, 예, 극한단 말이죠. 나한테 식상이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글자죠. 예, 시에 있는 식상. 식상은 나의 에, 밥이요, 나의 에, 활동이요, 나의 건강이요, 나의 또 어떤 생리, 본능이요, 예, 또 나의 표현이요, 예, 예, 내가 하고자 하는 진로고, 또 나의 어떤 그 두뇌 총명성이죠. 이런 것들을 다 어, 도식을 해볼, 도식을 하려고 하니까, 예, 이 계수가 얼마나 나한테는 무득하겠어요. 예. 그리고 계수는 누구다? 일단은 여기서 봐서는 이제 모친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뭐 모친 무덕 또는 이제 뭐 부모 무덕, 예, 이렇게 뭐 어머니가 나한테 해로운 사람은 없겠지만은 내가 현실적으로 득보기가 쉽지 않다, 이런 말이죠. 예, 그리고 어, 이제 육친관계에서는 이렇게 인수가 이렇게 월지 중심으로 많아버리면은요, 인성 혼잡이잖아요. 그러니까 에, 부모님이 모외유모다, 모외유모. 어머니 외에 어머니가 있다. 그래서 부친의 에, 외정이나 또는 부친의 풍류, 이런 것들도 우리가 이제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굉장히 강계하시잖아요. 예, 왕지를 가지고 있고 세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대개 모친께서 가권을 지셨다. 어머니께서 뭐 살림을 뭐 도맡아 하셨다, 주도하셨다. 어머니께서 어 가시를 먹, 먹이 살리셨다. 뭐 이렇게도 이제 추리를 할 수가 있고, 뭐 그러면 어머니께서 좀 한많은 생활을 살았겠죠. 예, 어머니께서 한이 많다. 음, 안 그러면은 뭐 또 고독하셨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주는 여덟 글자밖에 없는데 나를 빼고 나면은 일곱 자죠. 그 중에서 이렇게 인성이 네 글자 하나 차지하고 있고, 특히나 이제 이제 덕령을 해가지고 월지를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수 때문에 반드시 취약해지는 글자가 있습니다. 예, 취약해지는 글자. 예, 왜? 이 사주는 여덟 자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수와 반대에 있는 화라든가 토가 취약해지겠죠. 그죠? 예, 그래서 당연히 이제 모친은 강한데, 예, 모친은 아주 강력한데 비해서 부친이, 부친이 쇠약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부친이라고 본다 그러면은 지금은 일지에 있는 미중기토, 어, 이 기토를 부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부친이 편재기도 하고, 또 내가 앉아 있으니까 내가 이게 을목이 기토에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을목, 그 미중기토를 편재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에, 이 편재가 이게 갑기암합, 갑기암합에서 이렇게 암합을 하고 있는 모양새도 있고, 그리고 부친, 에, 글자에 모친이 여러 글자가 있죠. 그러니까 에, 뭐 모의 유모, 어머니가 몇 분 더 계신다. 뿐만 아니고 이제 을미일주입니다. 에, 갑진일주와 에, 을미일주, 갑진일주와 을미일주의 공통점은 에, 편재 에, 백호라는 겁니다. 백호. 그래서 일주, 어, 일주 일의 기준에서 갑진일, 을미일 태어나신 분들은 편재가 백호였기 때문에 편재는 누구다? 에, 부친이다. 부친이다. 백호는 에, 횡액이다. 어, 혈광사다. 에, 그래서 갑진일주, 을미일주, 뭐 그 부친이 세상 뜰 때 와석종맹 못하리라. 내가 옆에서 에, 임종을 못 지킨다, 이런 말이 있죠. 객사를 하신다. 그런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또한 이 축, 어, 축미충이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백호가 또 충미충, 그리고 축술형, 이렇게 또 거듭거듭 에, 미중기토가 아, 형충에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부친께서, 부친께서 조망하셨나, 부친께서 횡액을 당하셨나, 예, 그래서 모친께서 힘들게 가족들을 먹여 살린다고 고생하셨나, 이렇게 추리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주도 하나의 그, 어, 암시성, 어, 그리고 어떤 경향성, 에, 그리고 사주에 나타나 있는 그런 그 개연성, 예, 이런 거를 가지고 예, 스토리텔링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왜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뭐든지 인과의 관계가 있거든요. 인과관계. 이유 없는 결과는 없단 말이에요. 인과연이 있다. 그래서 모친께서 이렇게 에, 계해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원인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 원인은 뭐겠어요? 그죠? 부친 무능이겠죠. 예. 그러면 이제 부친을 또 살펴보면은 그 이유가 나오겠죠. 그래서 사주에 나타나 있는 개연성, 어, 그리고 어떤 경향성을 좀 추리해내는, 그래서 명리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추명학이라고도 이야기하잖아요. 추명학. 예, 그래서 현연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예, 추리해내는 그런 스토리텔링이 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어, 여자분 사주니까 남편을 볼까요? 남편 글자는 금인데 여기서는 축중신금이 있네요. 축중신금. 자, 축중신금이 일단 일시가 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시상충 어, 또는 일시가 어, 상형, 예, 이렇게 형살이 되어 있는 경우, 이럴 경우를 대개 부부 이별 또는 부부가 서로 뭐 돌아가시는 그런 경우도 우리가 왕왕 보죠. 예, 특히나 이제 이 사주에서는 이 신금의 입장에서 충미충, 형충도 당하고 있는데다가 충미충에 이렇게 신금이 충출된다 손 치더라도 정화, 아, 식상도 있고 또 계수도 이렇게 만나죠. 그렇기 때문에 뭐, 뭐 금이 이렇게 수를 많이 보면 이걸 뭐라 그래요? 수다금침, 그죠? 예, 수다금침이다. <clears throat> 금은 남편이고 수가 많다 보니까 예, 물에 가라앉아 있는 면도칼이다.
그래서 부군의 횡액을 우리가 추리할 수 있습니다. 교재에서도 갑목일주나 을목일주가 사주에 이렇게 수를 많이 보고 있으면은, 예, 수를 막을 보고 있는 가운데에 그 금이 약하다. 그런 경우에는 주로 남편이 이제 익사가 많은데, 그러니까 이제 물에 빠져 죽는 거나 또는 술에 빠져 죽는 거나 비슷하죠. 예, 그래서 취중익사 또는 이제 뭐, 어, 술로 인해서 또 이렇게 뭐 몸을 망친다는 이런 것도 또 추리해 볼 수 있겠죠. 교재를 볼까요? 지살중중 해외 출입이다. 사주에 지살지살이 있어서 많이 좀 돌아다닌다. 아니고 인수가 다섯 개나 있네요. 오중인수 일부 다모다. 아버지 하나에 자, 어머니가 여러 분 계신다. 그리고 자, 재임, 호살, 기부, 비명이다. 아버지가 되는 미중기토가 편재 백호에 계시고, 예, 그리고 축술미 형충이 되어서 아버지가 비명에 가셨다. 자, 그리고 식신생재 제복북격이다. 자, 나도 그래서 어, 자수성가를 해야 되니까 사주에서 화가 이렇게 살아 있으면은 식신생재 하니까 또 사회생활을 해야 되겠죠. 에, 그래서 <clears throat> 나는 에, 스스로가 에, 재를 만들어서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지지수국 에, 충미 에, 대파다. 그래서 어, 수국에 충미 충형이 있다. 그것 때문에 축중신금 남편이 충출해서 몰수 물에 빠져 죽었다. 에, 그래서 남편의 익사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강변 천엽 기부 익사다. 강가에 천엽 갔다가 에, 물에 빠져 돌아가셨다. 불심시체 영원수장이다. 그래서 시체를 찾지 못해 가지고 영원히 수장을 하고 말았다. 예. 그리고 사주인수 수집교편이다. 자, 내가 할 수만 있다면은 사주가 인성 비급 식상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인비식 구조, 예. 그래서 수생목, 예, 목생화. 그래서 나는 인성, 에, 뭐 공부나 또는 자격증, 예, 그리고 학문성을 닦아서 내가 체화해서 그것을 가지고 에, 써먹는다, 에, 또는 식상, 에, 베푼다. 에, 그래서 이런 사주가 주로 교육 활동에 적합화된 사주죠. 운이 목화로 와야 돼요. 이렇게 화운이, 화가 살아야 되겠죠. 예.
그리고 어, 정화 자녀 봉, 어, 다봉 수극이다. 이 정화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식을 당해가지고 이 식상은 지금 내는데 자식에 해당되죠. 그래서 자식이 물에 노출되어 있어 자꾸 불이 꺼진단 말이에요. 불이 깜빡깜빡한다. 그래서 이 정화 불은 나한테는 식상, 식상, 자녀에도 해당되지만 또는 식상은 안광이 됩니다. 안광은 시력에 해당되죠. 그리고 또 정화라는 것은 정신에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두뇌에도 해당되죠. 이럴 경우에 정화가 불이 꺼지게 되게 되면 운에 따라서 자녀에게 시력이라든가 또는 정서불안 또는 정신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화 자식에 그걸 당해 본다는 이야기고, 자녀 지중, 자녀 중에 안목 이상, 눈에 이상이 있는 경우가 있겠다 이 말이죠. 자, 그리고 약비안목 근각 자녀다. 만약에 눈에 이상이 없으면은 근각 자녀를 준다. 근각이라는 것은 이제 다리 마비, 수족 이상 이런 이야기예요. 예. 자, 그것은 어, 해자축 축진이죠. 그래서 급각살을 두고 하는 이야기. 급각살의 예, 편인도식, 편인도식을 급각살의 편인도식. 예. 그래서 급각살은 해월, 자월, 축월, 해자, 축월에 해자, 축월의 축진이 급각살이죠. 축진이 급각이다. 해자, 축월에. 예, 그래서 여기 축이 극각에 해당되고, 그리고 그것이 정축, 백호, 대살, 그리고 정화가 묘지에 이제 입묘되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이런 자식이 하나 있거나 또는 자식의 형, 형액이 있다. 그런 식으로도 충분히 통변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부군익사 한번 풀어봤습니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